이슈 또 이슈 정순영 기자와 함께합니다. 에스엔에스상에 떠돌고 있는 중국 예언이 점점 맞아떨어진다는 믿음이 이 누리꾼들 사이에서 퍼지고 있다죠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중국 예언, 사실 예언이라는 말은 예전부터 많이 우스갯소리로 많이 돌아다니긴 했었는데 모두 다 틀렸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번 예언은 좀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얼마 전에 그, 어, 에스엔에스 상에서 중국 예언이라는 글을 찍은 사진이 하나가 올라왔습니다.
네.
이것은 중국의 에스엔에스인 웨이보에 올라왔던 그런 중국의 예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이 예언에 따르면은 지난 칠월 십칠일에는 말레이시아 항공기 사고가 일어날 것이고, 또 이십삼일에는 대만 항공기 사고가, 또 이십사일에는 알제리 항공기 사고가 잇따라 일어날 것이다. 이렇게 예언이 적혀 있었습니다.
네.
사실 뭐 모두 적중하기는 했지만 이 에스엔에스 상의 글이 올라오기 전일이기 때문에 조작일 가능성도 무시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일은 아니거든요.
네.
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부터입니다.
네.
예언에 따르면은, 어, 칠월 삼십일 칠레에서 진도 팔의 지진이 발생할 것이고, 또 팔월 십이일에는 중국 전국을 떠들썩하게 할 스캔들이 일어날 것이다. 이렇게 예언이 적혀 있었는데, 어, 뭐 우연인지 아니면 필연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제였죠. 이십구일, 어, 남아메리카인 멕시코에서 규모 육 점 삼의 지진이 일어났습니다.
네.
조금 지역과 그리고 날짜가 다르긴 했지만 충분히 이슈가 될 만한 그런 상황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죠. 네.
거기에다가 오늘 또 뉴스에는 중국의 인기 배우죠. 주걸륜이 자신의 여자친구인 쿤링의 생일인 팔월 십이일 날 프로포즈를 하겠다 미리 예고를 했습니다. 팔월 십이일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국 전국을 떠들썩하게 할 네, 스캔들이 일어날 것이다라는 예언이 적혀 있었는데, 스캔들까지는 아니지만 만약에 십일 날 프로포즈를 해서 중국 전역이 들썩인다면은 예언이 뭐 맞다 이렇게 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정말 신기하네요. <laughs> 네. 네.
어, 또 이 주걸륜이 프로포즈 날짜를 밝힌 것은 지난 이십팔일로 이 에스엔에스 어, 상에서 화제가 된 이후였기 때문에 예언이 맞기는 맞거든요. 그래서 여러 가지로 네티즌들에게 여러 가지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어, 또 그 팔월 십구일에는, 십구일에는 더욱더 큰 예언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러시아 지역 전쟁이 십구일 날 발발을 할 것이다. 따라서 구월 십일에는 삼 차 대전이 일어날 것이다. 정말 어마어마한 예언이라고도 볼 수가 네, 있을 것 같은데요.
네. 이게 사실이면 큰일인데요. 네.
하, 뭐 거기에다가 러시아는 지금 우크라이나와 여러 가지 국지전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전쟁이 전국으로 발, 발전을 하고 또 다른 나라, 나라들까지 참전을 한다면은 삼 차 대전으로도 발생을 할 수 있을 것 같다.
네.
뭐 이런 허황된 그런 뭐 구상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하지만 뭐 일단은 그 멕시코 지진, 이 칠레 지진이 살짝 틀렸으니까 앞으로 더욱더 틀려나가지 않을까 바람을 한번 또 가져봅니다.
네. 네. 네, 요즘 시국이 어수선해서 그런지, 어, 재미로 올린 예언 이야기에도 이 네티즌들의 동요가 큰 것 같습니다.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어려운 시기라는 점의 반증이기도 하겠죠. 미래보다는 현재에 좀 더 관심을 가져보는 게 좋겠네요.